현재와 미래를 보여주는 산업활동 동향 지표가 2개월 연속 마이너스를 기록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현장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임지은 기자.
네, 통계청이 발표한 3월 산업활동 동향에 따르면 현재 경기 상황을 보여주는 동행지수 순환변동치는 100.5로 전월보다 0.1포인트 떨어졌습니다. 또 미래의 경기 국면을 예고해주는 선행지수 전년 동월비는 1.6%로 전월보다 0.8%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지난 2월 이후 동행지수와 선행지수가 두 달 연속으로 동반 하락한 겁니다. 한편 3월 광공업 생산은 작년 같은 달보다 8.7%, 전월보다 1.4% 증가했으며 제조업 평균 가동률은 82.5%로 높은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서비스업 생산도 지난해 같은 달보다 2.7%, 전월 대비로는 2% 증가했고 3월의 소매 판매액 지수 또한 전월 대비 2.9% 늘었습니다. 설비 투자는 기계류 투자가 감소했지만 화물자동차와 항공기 등 운송장비 투자가 늘면서 지난해 같은 달보다 0.3% 증가했습니다. 건설 수주는 공공부문의 발전, 송전 등의 발주는 줄었지만 민간 부문의 주택, 기계 설치 등이 증가해 지난해 같은 달보다 13.7% 늘었습니다. 지금까지 과천 기획재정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